성체 진입은 몇 투력부터 무난한가요? 지금 제 캐릭터 부계정들 48,000 썸브는 4층을 돌리고 43,000 다크는 3층을 돌려요. 근데 썸브가 4.8인 돌리는 것도 잘 잡는 건 아니고 그냥 몹을 잡는데 뭐 죽지 않는 정도? 더 막 높이 효율을 보려면 빠르게 잡아내려고 한다 그러면 5만 초반? 해공석 잘 주네. <laughs> 50 됐네. 성체가 지감보다 효율이 좋나요? 아, 성체는 저거 포인트 모아서 상점에서 뭔가 교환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희귀 도전해보자. 나 이거 만약에 성공해서 try하면 천장이야. 희귀가 되게 많았네? 안 나올 수도 있어. <laughs> 과연! 와! 떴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중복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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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천장이에요, 여러분. 눌러보자. <laughs> 그냥 가자. 나이스. 자, 두 번째 천장을 향하여 <laughs> 간다. 뭐 나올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누른다. 3, 2, 1! 아이씨. <laughs> 나에겐 천장이 있지. 웬일이야. 천장 갑니다. 떨려라. 열어볼게요. 두 번째 천장! 아! 나 사슴 대박! 사슴이다! 와, 이거 사슴 갖고 싶었거든요? 와, 미쳤어. <laughs> 사슴이 나에게 오다니. 너무 감격이야. 공격력. 어떡해. 웬일이야, 진짜. 재감 16번. 웬일이야. 확정할게요. 아! 웬일이야, 정말. 이렇게 즐거운 일이. 나 어떡해. 너무 예뻐. 제가 펜리를 타면은 재감이 max가 안 되거든요. 이거 타면 재감 max가 돼. 이제 브라이만 나오면 된다. 아, 사슴 너무 갖고 싶었잖아, 진짜. 공탈이 펜리르밖에 없는데 이제 재감이 낮아, 얘가. 이거 헐 좋죠. 모뎀 2%에. 어떡하냐, 이 기분 좋음을. 어떡하냐, 진짜. <laughs> 여러분 좀 달릴게요. 어, 훤하다, 훤해. 소리는 좀 이상하네. <laughs> 둠다 밑으로 또이또이. 아, 그 재감은 챙겨줘야지. 시야 필요 없어. <laughs> 시야 필요 없어. 사슴 여행 끝나면 누가 멘션 좀 주세요. <laughs> 화면 내려둘게요. 아, 축하 감사합니다. 아, 나는 평생 사슴 못 타볼 줄 알았지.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콧구멍. 재감맥스로 이제 사냥하네요. 재감맥스 축하. 델링글은 필요하지. 왜냐면요. <laughs> 어? 그러네. 델링글 필요 없나? 프레이야 투구에. 아니야, 필요해. 공격력으로 바꿔야지. 얘네들. 이런 거 다 빼야지. <laughs> 델링글 있어야지, 그래도. 제가 프레이야 투구를 끼면 여기서 1%가 빠지거든요. 그러면 59인데 델링그 있으면 이쪽에다가 이거 공격력 세공하는 거니까. 아, 델링그 입었을 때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공격력 이제 뭐 올리는 거죠. 얘기한 대로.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야. 이게 뭐가 올려지고 저렇게 돼서 뭔가 조절이 된다는 느낌보다는 이게 기본으로 돼야 이제 아, 나 아크다. <laughs> 하지만 서릿발이 없어서 아크라고 완벽하게 말할 수도 없어.
이제 깔고 이거 깔았으니까 또 각은 나왔으니까 나중에 제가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얘를 레긴 신발로 가면 이거를 차면 여기서 1% 채우고 여기서 프레이야가 되면 결국에 똑같긴 해요. 재감 max 딱 이 상태로 세공 3개 채워진 채로. 근데 여기서 또 만약에 델린가 있으면 하나 정도 하나씩 이제 공격력 바꿀만 하지. 아, 올해 아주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네. 아, 이거 오딘을 끊을 수가 없어. 공어 갑옷 말고 황불 갑옷 쓰시는 분은 없나요? 아, 황불 갑옷은 쟁용이에요. 아, 황불 갑옷이 6짜리가 21,000원 팔아요? 내 캐릭 치환하기 max면 가서도 되고. 아, 혹시 드베르그 갑옷 <laughs> 관심 없으신가? 드베르그는 10,000원도 안 해. 그렇게 중요한 치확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보이시죠? 치확. 드베르그 홍보대사. <laughs> 와, 또 몹을 아주 그냥 쓸어 담는구만 아주. 아, 너무 잘 잡는데? <laughs> 약간 그거 같아. 저 몇 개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네? 9개 됐네? 10개네? 중복 하나 있으니까. 방어력이네. 반모뎀까지 있네. 10장판에. 제가 이거 산 거 레전더리 하나 빼고는 얘가 레전더리로 산 거고. 진짜 여기 쪽으로 엄청 잘 떴어. 제가 그때 이거 적어놨는데. 6트째에 이거 스키드블 나드니를 나와서 돌려가지고 펜니를 받고 6, 8트째 성공해서 펜니를 나와가지고 비드블린지로 교체해서 받은 거고, 처음 업적으로 여기 두 개 있고 첫 업적으로 가름을 받았어. 대법으로 한번 성공해서 스바딜 파리를 받고, 여기서 그 다음에 넘어갈 때 여기 성공 엄청 많이 했어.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엄청 레전더리 구매한 거는 한번 돌렸지. 여기서도 한번 돌렸죠. 이 중복이라 돌렸고, 그때 안드라스 나왔던 거였고, 이거 성공의 중복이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요 제법 실패하고 합성연계 성공했던 거. 이걸 그때 받았던 거. 그리고 28, 29, 30 실패하고 천장으로 이번에가 그거네요.